자두 먹으면 없어지는 질병 5가지. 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건강과 행복이 찾아옵니다. 첫째, 피로 회복. 자두에는 구연산과 같은 유기산이 풍부해 젖산 분해를 도와 피로를 줄이고 활력을 회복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여름철 무기력할 때 자두 한 알이 활력소가 될 수 있습니다. 둘째, 변비 예방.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운동을 촉진하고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건자두는 변비 개선에 좋기로 유명합니다. 셋째, 다이어트. 자두는 칼로리가 낮고 포만감이 높아 다이어트 간식으로 적합합니다. 수분과 섬유질이 많아 군것질 대신 먹기 좋습니다. 넷째, 피부 건강. 자두의 풍부한 비타민C, 폴리페놀, 안토시아닌 등 항산화 성분은 피부를 맑게 하고 세포 노화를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섯째, 혈압 조절과 심혈관 건강. 칼륨이 풍부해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을 낮추고 심장 건강을 보호하는 데 기여합니다.